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사전투표가 역대 사상 36.9%로 끝났습니다. 39%인 것 같은데 아직 유권자표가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D-데이 3일 전무후무한 일이 하룻밤 사이에 일어난다고 지난번 강연에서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깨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D-데이 3일 그리고 3월 9일 투표가 끝난 후 저희 청군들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나요?
잘 들어요. 이게 투표가 거의 끝난 상태야. 사전투표에서 이미 투표는 끝난 상태예요. 우리 투표율은 50%, 60%밖에 안 돼요. 그럼 얼마 남았노? 25% 정도 남았죠. 국민 100%가 투표하는 게 아니니까. 저 정도 투표를 했으면 투표는 거의 끝난 거야. 그러면 우리 군소 후보에 대해서 투표 설명해 줄 시간을 미리 뺏어버려. 며칠 앞두고 투표를 해버리니까 또 땡겨버린 거 아니야? 20일 간신히 이제 기호 줘놓고 그나마 사전투표를 땡겨서 해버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 그 다음 시간은 아무리 선전해봐야 헛거요. 이해 안 가요? 그러니까 교활하고도 교활한 놈들이야. 아주 그러니까 다른 부정은 말할 것도 없겠죠? 말 꺼낼 수도 없어. 이 교활한 인간들이 전부 앞으로 사라져야 돼. 서서히. 알았죠? 그러기 전에는 항상 악이 득세하는 거야. 악이 아까 항아리에 가득 채우느라고 몸부림치니까 그때까지 가득 채우라고 그래. 응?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돼. 알았죠? 최선을 다하면 거기에서 국민들의 시선이 움직이기 시작해. 아, 저 허경영 씨가 100% 될 수 있었는데 저 사람들이 뭔가를 속였구나. 허경영 씨를 저래서 배제했구나. 이거 우리가 보여줘야 되죠? 그래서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 이미 대통령이 아니라 세계 대통령이 허경영이야. 알겠죠?
허경영을 20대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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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